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모든 공을 초구처럼 알고 치자 당구 레슨 강사 수호신입니다. 자, 오늘은 앞돌려치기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오늘 앞돌려치기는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앞으로 반드시 배워야지, 정말 우리가 늘상 한 게임을 치다 보면 이런 공들은 진짜 무조건 쓰거든요. 무조건 서요. 한 게임에 진짜 몇 번씩은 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공으로 만들어야 되는 공입니다. 긴 앞돌려치기와 짧은 앞돌려치기에 대해서 제가 완벽하게 기준을 잡아 드릴 건데, 자, 그러면은 제가 칠판으로 가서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나서 시범 영상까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칠판으로 바로 가시죠. 자, 칠판으로 왔습니다. 자, 오늘 제가 칠판에 미리 써놨는데, 자, 먼저 두께는 이분의 일 고정 두께고요. 전부 다 이분의 일이에요. 오늘 배울 거는. 자, 두께는 이분의 일, 절반 두께다. 자, 이게 지금 미리 써놓은 게 이게 뭐냐면, 내 공과 일적구가 일자 기울기일 때, 일자 기울기일 때 이분의 일 두께로 공을 치면요, 열두 시 당점을 치고 절반 두께를 땅 치면 공이 일로 오고요. 한 팁을 주면 일로 들어올 거고, 투 팁을 주면 여기 안으로 요 포인트를 보고 들어오고, 직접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쓰리 팁을 줬을 때 이렇게 들어오고, 포 팁을 주면 이렇게 들어와요. 일적구가 이렇게 서 있으면 이렇게 짧게 치는 것보다 이렇게 길게 치는 게 더 쉽잖아요. 그럼 이거는 일자 기울기일 때, 자, 열두 시 당점을 주고 치면 공이 이렇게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 열두 시 당점을 주고 쳤을 때. 자, 근데 내 수구와 일적구가 일자였을 때 열두 시고, 자, 공이 요렇게 가면 한 팁을 주면 오고요. 하나, 기울기가 한 칸이 빠지면 한 팁을 주면 되고, 자, 기울기가 두 칸이 빠지면 투 팁을 주고 절반 두께를 치면 일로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자, 먼저 이거 먼저 외우셔야 돼요. 자, 이 포인트는 열두 시, 자, 한 팁, 투 팁, 쓰리 팁, 맥시멈. 자, 요것만 다 외우고 계세요. 자, 이렇게 일자였을 때 열두 시면 여기라 그랬잖아요. 여기가 한 팁, 투 팁, 쓰리 팁, 맥시멈이라 그랬어요. 근데 공이 이렇게 쓰면 길게 치면 돼요. 근데 공이 이렇게 섰어요. 이적구가 이렇게 왔어. 그래서 이렇게 치기가 부담스러워서 우리는 일로 공략을 할 거예요. 일로. 이렇게 짧게 공략을 할 건데, 자, 여기 자리가 아까 어디라 그랬어요? 제가 무팁, 원팁, 투팁, 쓰리팁이라 그랬어요. 그쵸? 쓰리팁. 일자였을 때 절반 두께의 쓰리팁만 치면 일로 옵니다. 자, 공이 이렇게 있어요. 자, 답이 여기죠? 그러면은 일자 두께였을 때 우리가 절반 두께에 포팁만 주면, 여기 포팁짜리잖아요. 포팁만 주면 일로 들어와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잘 아셔야 되는 게, 자, 일단 쓰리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다른 것도 다 들으, 이제 요걸로 응용을 하시면 되는데, 자, 일자 기울기예요. 쓰리팁으로 치면 일로 들어와서 이 공이 득점이 될 건데, 자, 공이 이렇게만 일자로만 안 서 있잖아요. 자, 공이 요렇게 안으로 한 칸이 들어갔어요. 기울기가 일자 기울기에서 요렇게 한 칸, 이 공과 일적구와 내 수구가 이렇게 기울기가 이 칸수가 한 칸이라는 얘기거든요. 한 칸 정도 가량이 이렇게 일직선을 걷을 때 대략 한 칸 정도의 기울기가 생기니까 이게 한 칸 기울기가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답은 쓰리 팁인 거 다 알아요. 이제 일자였을 때 자, 하나가 들어오면 two tip을 주면 일로 들어와요. 자, 공이 하나가 더 들어왔어요. 기울기가 두 칸이 됐어. 그럼 한 팁만 주면 일로 들어오고요. 자, 공이 하나 더 들어갔어요. 기울기가 세 칸 기울기가 됐어요. 그러면은 무팁으로 치면 일로 들어옵니다. 다 이해하셨죠? 되게 쉽죠? 어렵지 않아요. 이 기울기만 잘 알면 돼요. 제가 다르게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자, 답이 여기 있어요. 자, 일자였을 때, 자, 답이 여기란 말이에요. 포 팁짜리예요. 무팁, one tip, two tip, three tip, 맥시멈 자리인데, 이 맥시멈 자리로 들어와야 이제 공이 들어갈 건데, 우리가 공이 일직선이었을 때, 이렇게 일자였을 때 맥시멈으로 주면 일로 들어오고요. 자, 공이 이렇게 하나가 빠지면 쓰리 팁. 자, 공이 두 칸이 빠지면 two tip. 자, 공이 세 칸이 빠지면 one tip. 자, 공이 더 빠졌어. 그럼 무팁으로 치면 일로 온다는 얘기예요. 자, 이해하셨죠? 어렵지 않죠? 자, 이제 공이 근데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빠졌어. 근데 답이 여긴데, 예를 들어서 여긴데 쓰리 팁짜리인데, 우리가 공이 이렇게 일자에서 이렇게 오면 two tip을 주고 치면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일자에서 이렇게 주면 쓰리 팁 주면 되고, 근데 이렇게 빠졌어. 그럼 이거는 four tip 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더 안으로 갔으니까. 이해하시죠? 자, 바로 시범 영상 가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시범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내 공과 일적구가 이렇게 일자로 선을 그었을 때 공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는 절대 일자, 일자가 아니에요. 이게 공이 뒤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이렇게 치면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공이 더 안으로 짧게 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자 기울기는 어디 기준이냐? 저기와 일직선을 그었을 때 이렇게 공 하나가 빠져 있는 기울기예요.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공이 하나가 빠져 있을 때 이게 정확하게 일자 기울기거든요. 이 기울, 이 기울기 때 우리가 절반 두께에 열두 시 당점을 주고 치면 여기 포인트를 보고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여기 포인트를. 뭐 조금 얇게 맞아갖고 조금 길게 올 수도 있고 조금 두껍게 맞아갖고 좀 짧게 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절반 두께 정도만 치면 열두 시 당점에 그러면은 그 포인트로 와요. 조금 두껍게 맞았는데 이렇게 옵니다. 조금 두껍게 맞았는데 이렇게 옵니다. 열두 시면 일자 기울기 때 열두 시면 요로 오는구나 외우시면 돼요. 자, 공이 요렇게 하나가 빠졌다. 요렇게 한 칸이 빠지면요, 한 팁만 주고 치시면 돼요. 한 팁. 자, 똑같이 절반 두께 조준하고요. 자, 한 팁만 주고 치면 이렇게 포인트를 보고 와요. 치면 이렇게 포인트를 보고 와요. 자, 무팁, one tip, two tip, three tip 이렇게 치면 되고요. 자, 바로 짧은 앞돌리기 배울 게 더 많거든요. 유익한 것도 더 많고 짧은 앞돌리기에 대해서 한번 제가 바로 알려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자, 여기 떨어지면 무시, 열두 시. 자, 여기로 오는 건 한 팁, 일자 기울기 때 한 팁. 자, 일로 오는 건 two tip. 자, 일로 오는 건 three tip. 자, 일로 오는 건 four tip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직접 치실 수는 없잖아요. 이쪽으로 치기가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짧게 갈 거예요. 일로. 일자 기울기인가 봐요. 그럼 여기 일자죠? 그럼 three tip 주고 절반 치시면 일로 올 거예요. 근데 공이 이렇게 있어. 한 칸이 빠졌어. 그럼 four tip 주면 되고요. 자, 공이 이렇게 한 칸이 더 이쪽으로 안으로 들어왔어요. 이거는 two tip 주면 돼요. 자, 여기 기준에서 무팁, one tip, two tip, three tip인데 여기 기준에서 자, 공이 이렇게 한 칸이 들어왔으면 이건 two tip의 절반 치면 되고요. 자, 공이 이렇게 두 칸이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한 팁에 절반 두께 치시면은 다 이 포인트 보고 들어와요. 제가 시범 다 보여드릴게요. 자, three tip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three tip 주고 절반 두께 치면은 여기 포인트를 보고 이렇게 들어와요. 절반 두께 치면은 여기 포인트를 보고 이렇게 들어와요. 자, 바로 보여드릴게요. 상단 two tip. 자, 이렇게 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치시면 되고요. 자, 여기 있을 때 three tip. 자, 여기 있으면 two tip. 자, 여기 있으면 절반의 one tip. 절반의 one tip. 자, 조금 얇게 맞긴 했는데 그래도 뭐 득점하는 데는 무리가 없습니다. 조금 얇게 맞... 자, 기울기가 대략 세 칸 정도 기울기가 돼요. 그럼 이거는 무팁.
자, 이렇게 치시면 득점이 됩니다. 자, 이렇게 치시면 득점이 됩니다. 지금은 제가 뭐 똑같이 공을 세워놓고 팁으로만 이렇게 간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한 곳에서만 세워놨는데 이렇게 있어도 다 됩니다. 똑같아요. 여기, 여기서도 똑같습니다. 무팁, 원팁, 투팁, 쓰리팁. 아, 쓰리팁짜리 있네. 쓰리팁짜리 있고 내 공과 일직선이구나. 그럼 이거는 그냥 쓰리팁 주고 치시면 돼요. 절반에 쓰리팁. 이렇게 치면 되고요. 이렇게 치면 되고요. 자, 쓰리팁, 투팁, 원팁. 자, 절반에 원팁. 자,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짧게 있어도요, 다 칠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있어도 다 칠 수 있어요. 자, 계산해 볼게요. 자, 무팁, 원팁, 투팁, 쓰리팁. 자, 쓰리팁에 떨어지면 들어가겠네요. 쓰리팁. 여기 있을 때 쓰리팁이죠. 자, 공이 하나가 빠졌네요. 그러면은 투팁, 절반에 투팁 주고 이렇게 치시면 돼요. 이렇게 치시면 돼요. 쓰리팁이고 기울기는 두 칸이니까 원팁, 절반에 원팁. 자, 이렇게 치시면 자, 이렇게 치시면 쉽게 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좀, 음, 채널도, 요 수호신 채널도 좀 많이 좀 사랑 좀 해주시고요. 어, 제가 다음에도, 어, 시청자분들께서 조금 쉽게, 쉽게 배울 수 있, 있도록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